케이디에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죄수 여러분 밥 맛있게 드세요. 오늘 준비한 건 시금치국과 된장국. 쿰척쿰척. 어, 원래 이거 밥 보이는데 안 보이네? 자, 이제 시작해볼까? 한결, 한결님 감사합니다. 팬클럽 가입 고마워요. 여기도 깜빡문. 육식 병아리님도 다섯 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바닥은 좀 이따가 바꿔줄게요. 파괴된 건가? 아주 좋아. 아, 만족스러워. 모양이 아주 달달해. 아, 독방으로 쓰면 되지 않냐고요? 그러게, 나 왜 삭제했지? 아까 디자인 디자인 어쩌고 하면서 내가 저거 없앴거든요. 온드티님 감사합니다. 아, 근데 독방 너무 많은 것도 좀 별로인 것 같아서. <laughs> 나 아까 분명 디자인 디자인 하면서 혼자 저랬던 것 같은데. 음, 그냥 디자인으로 생각하죠. 첫 번째 칸은 디자인으로, 디자인으로 놓읍시다. 약간 나 혼자 디자인한다고 여기랑 여기 비워놓, 비워놨거든요. 그러게. 독방으로 하면 되는데. 나의 생각이 짧았다. 너무 아름다움에만 신경 썼고. 침대도 놔주고, 화장실. 그리고 책장까지만 놔줄게요.
어두운 이유는 교도관의 시선이 닿지 않아서요. 이렇게 교도관이 있는 상태에는 이렇게 밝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교도관이 위에 있는데 아래로 가면 점점 밝아지죠? 이제 닫혀진 시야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칸부터 독방을 만들도록 할게요. 나 이거 왜 연결이 안 됐지? 독방. 지금 독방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이, 이거 중간, 이게 중간 이거 맞죠? 이게 낮은 보안 구역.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이렇게. 아, 식당 이것도 해줘야겠다. 식당, 주방, 그다음에 빨래방, 복사. 복사 해주고, 복사. 아우, 편해. 주방도 복사해주고, 해주고, 똑같이. 어우, 편해. 빨래방. 어우, 편해. 사이즈가 다른 것 같다? 잠깐만. 십이, 팔. 십일, 팔. 아! 한 칸을, 하, 씨. 이미 엎질러졌다. 어쩔 수 없지. 아, 소사, 소사. 아! 이런 거 신경 쓰인다고! 으! 어쩔 수 없지.
응? 근데 이거 일부러 했어요. 저는 지금 김밥을 먹고 있습니다. 배고파가지고 말을 오늘 너무 많이 해가지고 조금씩 먹으면서 좀 할게요. <laughs> 다섯 명 죄수를 지금 사십육 명, 두 명만 딱 받자. 아니다. 두 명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개. 하나, 둘, 셋, 열 개. 그럼 열두 명이잖아. 비율을 이렇게. 애들은 여기서 자연스럽게 올 수 있겠죠? 어, 이렇게. 오, 좋아요. 어, 아주 좋아요. 원하는 대로 되고 있죠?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지? 어, 이렇게. 왜 떨어져 있지, 저거? 오케이, 좋아. 아, 삭제 안 해주셔도 된대요. 다행이다. 해줘야죠. 이게 프리즌 아키텍트 자체가 약간 좀 저도 편하게 하고 싶은 게임? 약간 그런 거 아시죠? 진짜 이게 내가 유튜브에 올려서 시- 그 조회수 꿀을 빨아서 음? 아주 그냥 내 월세를 내겠어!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냥 제가 좋아하는 게임이어가지고 좀 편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음, 그렇다고 해서 제가 다른 영상들이 그렇다는 거 아니고, 음, 말을 하면 그렇다 알고 있어. 이거 여기다 놔주고, 니느님 어서오세요. 우와! 사천이백 원 오른 거 보이세요? 멋있다. 음, 김밥 먹고 있어요, 김밥. 샐러드 김밥. <laughs> 몇 년간 들은 비유 중 가장 적절했다. 금. 저, 저 여기에 그 자동문과 씨씨티비와 그 다음에 금속 탐지기는 한 번에 할게요. 여기 건물 다 만들고.
공공시설 왜 안 됐니? 아, 얘 끊겼구나. <gasps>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빨리 삭제해, 삭제. 야, 이거, 이거, 이거 급수랑 이거 발전기 닿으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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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나 이거 나중에 난리 나는 거 아니야? 한 바퀴 돌려, 한 바퀴 돌려. 한 바퀴 돌려. <laughs> 당, 단체 통구이 될 뻔했어, 진짜. 어허, 핸드폰. 음흠. 여러분을 믿었는데 이렇게 실망을 주실 줄 몰랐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독방은 여기 복사해서 여기다가 둘. 아주 좋아요. 청수색은 좀 나중에 하죠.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한 십이 일? 십삼 일 그때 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으로 생각하고. 근데 문제어기부터 빨리 달아줘야겠다. 문제어기 달아주고. 그러면 씨씨티비도 여기다가 빨래방에만, 어, 시-, 어, 있네? 아, 이게 복사가 되는구나. 그리고 연결해주고 보안관을 좀 뽑을게요. 이십 명. 돈 받을 거 있나? 기본 구금실. 진행 중이라고? 구치소 건설. 아, 구치소 건설 안 했어? 그때 하지 않았나? 아씨. 잠시만요. 화장실 벤치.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잠깐만 할게. 대충 아무 데나 놓고. <laughs> 잠깐만. 음, 미안해. 어, 돈 받았어, 돈 받았어. 어, 돈 받았어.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잠깐 의무실 변기 나서 미안해. 음, 미안해, 미안해.
프리즌 아키텍트 보면 인부들이 힘들어 보이긴 해요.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어, 외, 외국은, 미국은 우리나라랑 비교, 우리나라가 이래서 안 좋아 이게 아니라 그 약간 그냥 예를 들자면 미국은 오히려 이렇게 힘든 노동하시는 분들이 월급이 되게 세대요. 그러니까 이, 이것도 미국에서 만든 거니까, 아니, 미국에서 안 만들었나? 아무튼 외국에서 만들었으니까 인부들의 월급이 세지 않을까요? 죄수가 없다고? 음, 뭐야? 왜 여기 책장 없냐? 아, 요리사! 어, 감사합니다. 요리사가 좀 부족하네요. 여섯 명. 야, 여기 세 명, 거기 세 명 가야지. 아, 기초 교육을 거쳐야 되는구나. 나중에 우선 해놔야겠다. 멍게님 하나 감사합니다. 요리사. 야, 여기 한 명, 한 명 있으면 어떡, 야! 너 뭐하니? 어, 설거지한다. 바닥바닥. 오케이. 쉬고 있는 사람도 있나? 쉬진 않고 있는데. 어, 여기 지금 중위, 중간 재수들, 중재수들이 와 있죠? 중재수들이 와 있어요. 언제 왔니, 니네? 멍, 아. 자취하는 대학생보다 방 좋아요. 거짓말. 내 방에는 컴퓨터도 있는걸? 내 방에 세탁기도 있어. 내 자취방엔. 아니야. 아니야. 삼십팔, 십이. 바로바로 만들어줍시다. 벽걸이 티비 없어요. 어, 여기서 막 수업을 받네요. 귀요미들. 두 개 하면 어떤가? 두 개씩 하는 거야. 가석방실? 아. 자, 이거 기초교육을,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오케이. 좋았어. 어, 누구야 이거? 네, 금속 탐지기 설치할게요. <laughs> 나도 모르게 화면 가까이에서 보고 있었다. 나도 뭔가 가깝게 모니터와 친해지게 되는 게임? 안녕하세요. 이거를 빨리 해야 되는 애들이. 앞마당 넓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나중에 이거 애들 약중강, 약중강 해가지고 시간표 또 따로 짤 거예요. 그거는 강애들, 강애들 올 때 할게요. 아, 나 잠깐 이거 콘크리트 벽으로 했어. 아, 나 진짜 싫다. 아, 나 진짜. 아, 아, 벽돌벽으로 했어. 아, 진짜. 아, 아. 어, 바꿀 수 있다. 아, 나 진짜 눈물 날 뻔. 아. 게임 복, 복잡하긴 한데 한두 번 하고 한두 번 보다 보면 이해가 쑥쑥쑥 돼요. 자봉이가 날 쳐다보고 있군. 귀여운 녀석. 깜빵 다 쳤나? 여기 애들 뭐지? 죄수들 가석방도 됐고. 식당이 부족해요. 음, 전혀 전혀. 하나도 안 부족합니다. 네, 저번에 하던 거 이어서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됐어. 공공시설로 전선 뽑아주고, 그 다음에 물 여기까지 잘 오나? 어. 파이프 연결 해주고, 오케이, good.
영수증 갖다 여기요? 게임 업데이트요? 어, 그건 못 봤는데. 업데이트 내용 뭐였나요? 아, 맞아. 업데이트가 좀 하긴 했어. 어젠가 엊그저껜가. 아, 이거 문 연결 안 했구나. 깜빡했네요. 가장 중요한 걸 안 했어. 음, 오케이. 자, 이제 금속 탐지기도 놔줄게요. 독방은 알아서 됐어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두 개만 놔주면 돼요. 음, 병아리 반인가. 부들부들. 업데이트 대박이에요. 헉, 뭐 추가됐어요? 나 업데이트 왜 못 봤지? 업데이트 내용을 못 봤어요. 안녕히 가세요. 죄수들 각방 쓰는 이유. 그러게요. 아직 막 여러 명이 쓰는 그런 방은 못 봤어요, 저도. 이벤트? 막 죄수들한테 죄수야! 너 감옥 들어온 지 백 일이야. 막 이런 건 아니겠지? 전염병? 그건 좀 무서운데? 대해 대해 너가 우리 교도소에 들어온 지 천일째야. 아, 우리 허니파이님께서 초콜릿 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우리 친구들 이러면 안 돼요. 음, 기초교육 강의. 오, 교육을 받고 있어요. 여자 선생님이라 그런지 학생이 유달리 좀 많아 보이네요. 음, 아주 좋아요. 작업장 안전교육도 실행되고 있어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주방 안전. 언제 하니? 자, 종교. 아, 여기서도, 아, 우리 의식 지도자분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멋있어요. 멋있어요. 학생 여러분들. 열정 가득 찬 모습이 정말 멋있네요. 안녕하세요. 아, 중간중간 퀘스트 줘요? 근데 나는 왜 퀘스트가 안 오지? 이거 업데이트 한 건데. 아, 확인해봐야겠다, 스팀에서. 여기 물 연결이 아직 안 됐나? 아, 아직 안 됐구나. 아직 설치를 안 했네요.
자, 여기 깜빵 다 썼나? 아, 이걸 확인을 못하네. 애들이 깜빵을 쓰고 있는지 안 쓰고 있는지. 자고 있을 때 확인해봐야겠다. 음, 티비도 보고 있고. 재밌니? 걸그룹 좋니? 아, 운동하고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날씬한 몸매. 아유, 예. 얘네들은 못 먹었던 밥을 먹는 건가? Drugs? 무슨 뜻이지? 알콜. 아, 알콜 하고 싶다. 아, 알콜 하고 싶다고. 아, 지금 술 먹고 싶다고. 어허, 안 돼, 안 돼. 죄수들 더 받을 거예요. 지금 깜빵이 얼마나 찼는지 다 모르겠어. 음, 중위험 죄수들만 해서 둘, 넷, 여섯, 여덟, 열, 이십 명 정도 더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아래 벽 설치해줘야겠다. 금속 탐지기 했어요, 여기. 아, 약하고 싶다고. <laughs> 아, 나쁜 놈들. 자, 식사는 제가 다양성 낮음했는데 기분 좋다. 중간으로 업그레이드! 우리 특별히 죄수 여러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많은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수도 연결됐어요. 지금 아까 안 돼 있었다가 지금 막 방금 됐어요. 됐어요. 이거 왜 같이 안 되지? 여기는 독방이 처리가 됐는데 왜 여기는 안 됐지? 아, 여기 독방 처리를 안 했구나. 얜 같이 노는데 쟨 따로 노네. 음흠. 곧 이십 명이 되고 한 명의 죄수가 가-, 여섯 명이 가석방 됐고 한 명의 죄수가 가-, 가석방 된대요. 두 명의 가족이 방문을 기다리고 있고요. 음흠. 야, 지치면 여기서 직원실에서 쉬어. 아, 쉬러 온 줄 알았는데 청소하네. 일을 아주 정말 잘하는 똘똘한 친구야. 아, 이것 봐봐. 성인 잡지인가? 이거 뭐지? 야, 여자가 밖에 그려져 있는데.
발전기 이거. 여기 발전기가 좀 힘들긴 한데 이 발전기는 더 이상 안 쓸 거라서 괜찮을 거예요. 여기에도 발전기가 또 세 개 있고요. 면회 아마 할 거예요, 아침에. 음, 핸드폰. 어린이 여러분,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죽어요. 아, 잘 씻는다. 아, 이거 좀 만, 넓혀줘야겠다. 이거 원래 벽이 없어도 되는데 약간의 기분상, 기분상 위해서 저는 벽을 놨어요. 좀 그래도 이뻐 보이기 위해서. 아, 여기도 만들어야 되는데. 아, 여기도 마저 만들어야겠다.